아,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 구독자이자 제 회원이시기도 한 구독자님, 어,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와이 살고 있고 현재 미 해군에서 근무 중인 군인입니다.
예, 사실 처음에 저한테 이제 상담 신청하셨을 때 좀 깜짝 놀라기도 했었고, 어쨌든 간에 원래 한국 국적이셨다가 이제 미국으로 이제 귀화하시고 지금 미 해군에서 일하시는 거잖아요.
네.
또 거기다 거주지가 하와이잖아요.
네네. 네.
솔직히 되게 독특한 경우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 이분이 될까? 되게 걱정 많이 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어, 근데 이게 일본 사람들이 하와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저도 걱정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아, 그 하와이 뽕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어, 저도 이번에 놀랐습니다.
어, 솔직히 구독자님은 되게 좀 일본 여성분들이랑 많이 연결됐었잖아요.
가입하고 나서.
제 결정사 들어오신 다음에.
그렇죠. 네. 네.
야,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하와이 좋아하는지 진짜 얘기로만 저도 들었지만 어, 몰랐어.
이렇게 하와이 얘기하면은 이렇게 얼굴에 미소가 생기더라고요, 여자분들이.
어, 그러니까요.
<laughs>
하와이 버프가 엄청나더라고요. 근데 하와이에도 보면 일본 여자들도 있을 것 같고, 뭐 아무래도 미국에서 계속 쭉 사셨으니까 여러 나라 여자들 많이 봤을 것 같은데 왜 굳이 일본 여자랑 결혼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우선 한국 남자분들 사이에서 뭐 일본 여자에 대한 이미지 좋은 거는 다 다들 알고 계시고, 또 제가 또 하와이에서 일본 분들 많이 만났는데 이렇게 되게 친절하고 그런 모습을 많이 보니까 아, 이분들이랑 결혼하면은 정말 결혼 생활이 행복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상 만나려고 해도 하와이에서는 만날 수 있는 사람들도 제한적이고 대부분 다 신혼부부들이라서 이렇게 상우님과 연락해서 이렇게 가입하게 됐습니다.
저를 만나러 와주신 건 너무 고맙긴 한데, 어쨌든 간 근데 저보다도 이번에 지금 이제 교제 중이신 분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분 만나러 오셨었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실제로 만나보니까?
어, 상우님이 전에 얘기하신 게 다 맞아요. 첫 번째, 일본, 일본 여자분들 사진 잘 못 찍는다. 실제로 보니까 훨씬 예쁘고, 그리고 상우님이 말씀하신 뭐 한국인처럼 하는 일본어 좋아한다. 상우님이 항상 말씀하셨던 게 만날 때는 일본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맞습니다. 저 일본어 잘 못하거든요.
사람들이 되게 물어봐요, 저한테. 일본어를 못하는데 일본 여자를 만날 수 있냐?
네.
그러니까 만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입장을 바꿔 생각하면 돼요.
네.
아니, 한국어를 잘하는데 못생긴 여자랑 한국어를 못하는데 이쁜 일본 여자랑 누굴 만나겠어요?
아, 당연히 후자죠.
한국어를 못해도 이쁜 일본 여자를 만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맨날 똑같은 얘기하고 맨날 아무 얘기도 안 통하고 이러면은 어, 내가 무슨 동물도 아니고, 아, 뭐 동물은 맞지만 이게, 예, 아무튼 맨날 똑같은 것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질린단 말이에요. 뭐 정리를 해서 얘기하자면은 일본어를 못해도 일본 여자를 만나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어. 내가 뭐 잘생겼거나 아니면 남들이 가지지 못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걸 어필해가지고 충분히 일본 여자를 만날 수는 있는데, 그 관계를 지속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쨌든 간에 의사소통이 되거나 뭔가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분명 일본어가 필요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 구독자님은 어쨌든 간에 지금 교제 중인 그 여성분을 만나기 위해서 일본으로 오신 거고 어제 만나신 건가요?
네, 네. 네. 네, 어제 아침에 만나서 저녁 여덟 시까지 같이 있었습니다.
오, 그럼 이번에 오신 기간 중에 뭐 혹시 그냥 그날 한 번만 보고 가시는 거예요?
네.
아니면 이제 또 만나기로 하신 거예요?
어, 어제 받고 이제 다음 주에는 같이 일본 사우나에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요? 둘이 사우나도 같이 가요?
네. 어, 여자분이 먼저 <laughs> 가자고 하셔가지고, 네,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오, 이거 오, 잘 되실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런 제안은 <laughs> 처음이라 좀 당황했는데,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와서는 다음 약속을 이렇게 약속을 잡기가 좀 부담스러웠던 게 아직 이 여자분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잘 모르잖아요. 이 여자분은 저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 혼자 김칫국 마셔가지고 다음, 다음 주에 또 만나시죠 이렇게 하기가 좀 부담스러웠는데 다행히 여자분이 먼저 이렇게 하자고 하셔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지금 그러면은 구독자님이 저한테 가입하신 지 한 얼마 되신, 얼마나 되신 거죠?
네.
한 반년 정도 되셨죠? 지금 이제.
네, 딱 반년.
이제 저랑 이제 반년 동안 같이 활동하시면서 혹시 뭐 느낀 점이나 이런 거, 저, 아니, 저 뭐, 저 광고하라는 얘기 아니니까 그냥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네.
네. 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제, 저는 지금까지 꽤 많은 분들이랑 매칭이 됐거든요.
네.
상우님이 뭐 라이브라든지 카페에다가 이제 하시는 그런 조언이라든지 말씀들이 정말 신기하게 하나같이 다 맞아요. 생각해보면은 제가 제, 저를 돌이켜보면은 결정사 가입하기 전에 정말 여자를 만나는 게 힘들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자존감이 그렇게 높은 상태도 아니었고 결혼에, 결혼을 하는 거에 있어서 걱정을 많이 하, 했던 상황이라서 저도, 저는 그냥, 아, 그냥 결혼을 안 하고 그냥 혼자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네.
왜냐면 어쨌든 결혼을 함에 있어서 어쨌든 아이를 갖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여성분들의 나이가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는 그때 아, 내가 출산에 괜찮은 적합한 여성분들을 만날 능력이 없구나라는 자책감 정도 들 정도였는데, 그때 제가 이제 상우님 결정사 가입하고 매칭되는 여자분들을 보면서 적응이 안 될 정도였어요, 처음에는. 왜냐면 아시다시피 막 스물다섯 살, 스물세 살 분들 정도 매칭이 돼서 그분들이 만남 수락까지 하시고 이런 상황이니까.
와, 아, 근데 뭐 일단은 저는, 저는 아시겠지만 저는 가스라이팅 안 하잖아요.
네.
저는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 구독자님이 잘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저도 물론, 물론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렸지만 이렇게 얘기하면은 제가 뭐 되게 막 매칭 막 다 잘 시켜주는 것 같은데, 아, 아니요, 아니요. 저한테 가입하셔도 안 되는 분은 안 돼요. 저 분명 말씀드리는 게 제가 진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쨌든 간에 만남이 이루어지면 거기서부터 제가 어시스트를 제대로 해드리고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 애초에 안 되거나 애초에 너무 눈이 높은 사람들은 저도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아, 네.
아니 뭐 어떻게 시작이 돼야지 그 다음에 저도 이제 제 수려한 말빨로 어떻게 도와주던가 이렇게 하지.
음,
어, 뭐 시작도 안 되면 제가 어떻게 답이 없어. 그래도 어떻게 구독자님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거기까지 잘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항상 그래서 저는 상우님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결혼이라는 게 인생에, 인생에서 누군가한테 뭐가 제일 중요하냐고 물어보면은 대부분 나오는 대답 중에 하나가 결혼이잖아요.
네.
이 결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분인데 저는 지금 도움을 받고 어느 정도 그 목표를 이루어 나가고 있어서 정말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아마 다른 회원분들도 비슷한 생각일 거예요.
네.
아마 저는 그렇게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뭐 잘 된 사람들은 좋아하고 고마워할 테고 안 된 사람들은 예, 제 원망을 하겠지만, 예, 네.
근데 정말 눈을, 그러니까 눈을 낮춘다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 저도 이제 네이버 카페 막 후기 같은 거 썼는데 저도 정말 많이 거절당하거든요.
아, 예, 그쵸. 예, 예.
예. 뭐, 어, 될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도 거절당하고 되게 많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거에 주눅들지 마시고 계속 해보시면은 언젠가는 모두가 다 <laughs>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한일 커플을 꿈꾸시는 다른 분들에게도 어떻게 좀 어드바이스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음, 첫 번째는 일본어 공부 조금씩이라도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공부하셔서 간단한 대화라도 할 수 있으면은 데이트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저는 택시 기사분이랑 대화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자분 옆에서 제가 택시 기사분이랑 얘기하는 거 보고 되게 조- 재밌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막 엄청 대단한 대화는 아니었지만 그 정도만 할 줄 알아도 딱 칠 세에서 팔 세 수준의 <laughs> 일본어만 할 줄 알아도 데이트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 보이니까 우선 그 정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상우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 자기 관리.
네. 네.
바꿀 수 없는 거는, 바뀌지 않는 건 어쩔 수 없는데 바꿀 수 있는 거는 그래도 다 바꾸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띄워주시는 것 같아서, 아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네. 아, 근데 정말, 예, 저는 여러분, 여자, 여, 여러, 여자분들 여러 만나면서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
<laughs> 네. 네.
사- 상우님이 해주신 조언들이 정말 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정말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유, 네.
근데 이건 여자, 기본적으로?
아, 저는 항상, 항상 다양한, 당연, 예, 저는 항상 당연한 얘기만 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저 미군 기지 데려가 주신다고 했는데, 예, 기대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네, 저도 사세보 해군기진 처음이라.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